이거 올라가서 vertical 칩시다 이슈.
오케이. 왜 더 느려진 거 같냐? 휴게실 droning 중. Waiting for minute. 휴게실 clear.
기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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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베 기보 카베.
아, 휴게실 clear. Clear.
가봐 가봐 같이 가자 같이 가자.
뭐야 기보 기보로 뺐네.
아니
아, 뭐, 뭐함 님들?
어?
아니 아 기보 있다 했는데 그냥 들이밀면 어떡해.
아니 뭐함?
뭐였어?
들어왔어 이미. 샷다포카 뒤에 중계.
오! 사랑해! 사랑해 친구야! 사랑해! 사랑해 친구야!
아니 띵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기보 있다 했는데 그냥 들어가는 거야 우리.
미안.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.
사랑해 친구야, 사랑해 친구야, 사랑해 친구야, 사랑해 친구야. 근데 능력 좀 더 써주면 안 되냐? 피가 부족해서 그러는데.
이제 전산실 쪽에 있다. 새가 아니야 중계 쪽에 있거든.
사이트 하나만 소리.
화장실 안 보이는데? 응? 캠 나도 봐. 그거 나도 봐. 그거 뒤에 보게 뒤에 보게 뒤에 보게 나도 봐 뒤에 보게. 어 나도 봐 나도 봐. 낙하해봐 낙하해봐. 낙하해 셔터퍼커가 그 로비 봐봐 로비 로비 봐봐. 스트레치 창간에 있나 봐. 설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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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질이야. 알았어.
우리 설하, 설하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것만 봐.
야 비질 세간 복도 세간 복도 세간 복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올 거야 올 거야. 어.
가만히 있어.
우리 우리 카메라한테 큰일 날 뻔하잖아.
줄줄이 사탕이었다. 줄줄이 비엔나였다.
아.
맞았다.
심은. 오 그렇게 있으면 위험하니까. 어 내가 봐주고 있으니까. 오른쪽에 왔어. 오른쪽에 왔어. 지금 지금 던져. 던지고 빼. 아 뺐다 얘들도.
아
내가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아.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아.
메모리 끌 거예요?
구름다리. 했어요 구름다리. 도깨비 구름다리. 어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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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오케이, 제가 제가 끌어드릴게요.
아, 뛴 것 같다.
지금은 아니고. 성광 아래층에서, 성광 아래층에서 나 뺨! 대충 견제만 해줘.
일 층에 있다고?
익세트, 익세트.
벅 잡았거든요 일 층.
그러면 하나 외벽에서 외부 멀리 빼내야. 내가 한 번 더 찍어볼게.
봐줘.
안 보여. 아예 저 멀리 뺀 거야.
태연이 머리가 원래 그렇게 생긴 게 맞아요?
예, 그렇습니다. 아닌데 아니, 맞아요.
뭐 어디 어디
구름다리 창.
아,
얘 또 사무실 쪽부터 뵐 것 같은데.
외벽 열렸어.
도로 빠지면 안 될 것 같아. 빠졌네 이거.
아, 이거 벽이 열려있어요.
아, 근데 이 층을 주면 안 되는데 여기. 기생 언더 슈퍼 되나?
이거 들어오는 거 짤.
기, 기생 언더 슈퍼 되나?
기생 언더 슈퍼 하려다가 트랩으로 맞아버리면 안 되는데?
아니, 이미 뚫려 있어서 못해. 내가 그 보고 있어. 뚫린 앵글로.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.
기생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델타 잡았어.
기생이 없는데?
오케이.
아, 기생 있어 있어 들어왔다.
내가 잡았어. 고마운 희생 잊지 않을게.
아, 진짜 괜히 따라갔다.
이걸 따라오네. 에, 나쁜 사람 따라오면 안 되는데.
쉽지 않네. 아, 나 자리가 좀 무섭다.
에이?
네, 핀카가 이상한 애 같으니까 봐줘요.
에... 에...
여기 어디로? 여기 자판기로 탈 거야? 사기로 갈, 관사로 갈 거야?
그럼 그럼 그럼.
잠깐만.
피아노
엘라 지금 비자 있어. 엘라 비자 있거든 지금?
아, 그래 내가 잡아볼게.
엘라 지금 비자 있어. 지금 비자.
피아노 스포키 피아노 스포키 피아노 스포키.
용 깨졌어. 몰라 이제. 아 맞다, 피아노 스포키를 까먹었어.
피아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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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.
안돼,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.
엘라 비자?
어, 나 쏜다 나 쏜다.
피아노 복도 피아노 복도. 다시 피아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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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피아노 안에 피아노 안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Thank you, nice 브리핑. 엘라 어디 갔어? 엘라 어디 갔어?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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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뛰어 뛰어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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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잡아.
아, 비자 계단 비자 계단 내려간다 내려간다.
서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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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래. Nice.
와.
노마드. 노마드 있어. 노마드 핀카.
정문 교실 쪽에 하나. 아이고.
정문 밖에.
핀카 능력 쓰고 정문 지를 수도 있어. 조심. 안방 외부.
아직 무기 무기고 안 옴. 아이고 우리 엘라 위험하다. 무기고 쪽에 가야 될 것 같은데?
올라온 거. 아 조심해 조심해.
아니야 무기 없어 무기 없어 없어 아직.
디퓨저 외부야.
캠 안, 캠 안 깨졌어. 캠 안 깨졌어.
어 안 깨졌어.
아 그래? 죽은 거 뭔지.
어 뭐야 이게. 예, 행복해 행복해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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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인벤 인벤.
도망쳐 도망쳐. 우리
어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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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겜방 레펠 겜방 레펠 겜방 레펠 하나.
얘가 없다 그지?
썬더버드 있어. 썬더버드는 깨졌어. 뭐야?
우와 술탄!
나이스.
곧 들어와요.
네, 지금 들어왔어요. 정문 쪽으로 들어왔어요 지금.
어, 이미
터졌고
밟아버렸어.
철권 같은데?
십 호. 터뜨려.
터지.
노계창에 있어요. 노계창.
나이스.
아 뭐야?
아이고.
라스트 저폭이고 중계. 이거 아직도 버티컬 하고.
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 있다.
어떻게 된 거 역으로 이용. 좀 있다 좀 있다 좀 있다 좀 있다. 보이겠네. 보이. 와 얼음아 나이스. 보였어?
나 안 보여.
살짝 살짝 끄트머리 보였어. 끄트머리.
안 보이는데? 아 저 디퓨저 뚜껑인가 보다 저게 그지?
와, 잘 봤다.
아 나이스 얼음아. 와 진짜 침착하게 잘했다. 나 못 봤다 진짜. 나 진짜 못 봤다 나 했으면.
나도 못 봤어. 와, 못 쏜가 싶었어.
와 진짜 침착하게 잘했다.
이 사람이.